뒷다리가 되게 이렇게 돼 있네. 네. 좋은 자세는 아니야. 아니, 왜냐하면 이게 그러다 보면 이게, 뒤, 이게 이렇게 다리를 들었을 때 이게 스웨이가 돼요. 스웨이. 스웨이가 뭐냐면 이렇게 힌지가 걸려야 되거든. 네. 그래서 보통 타자들은 좀 늦지. 그래야 그냥 들면 그냥 바로 자연스럽게 힌지가 걸리고 이제 앞쪽으로 이동을 하는데, 이렇게 되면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 이런 되면 그럼 다시 이렇게 움직여야 돼. 일괄적이지도 못하고. 자, 이대호는 어떻게 들어가냐면은 타석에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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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있어. 이렇게 들면 벌써 앞으로 이동을 하면서 드는 거야. 네. 뒤에 갔다가 앞에 오는 게 아니고 들면서도 앞으로 가는 거야. 시작되면 몇 년생이야? 솔직히 말해봐. 우리 딸이 공칠인데 씨 구라를 치고 있어. 이제 물건 되겠다. 화이팅.